접근성 개선으로 인적, 물적 교류 활성화, 관광객 유입 등으로 해양관광 거점 도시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섬주민 교통 편의성 증진을 위하여 도로 단절 구간을 연결하고 도서지역의 교통기본권을 제공하는 등 물류망 확충을 통해 해양관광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이다. 고흥완도 해양관광도로 건설은 500여 개 달하는 섬으로 이루어진 고흥군과 완도군 지역 주민들의 불편한 도서지역 교통 여건을 개선하고 단일 생활권 확보와 해양생물산업의 집적화 등으로 낙구지역 발전을 획기적으로 촉진할 뿐 아니라 관광사업 활성화에 있어서도 관광기반 확충사업인 연도 연륙 사업은 꼭 필요한 사업이다. 또한 장기적인 관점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 관광객들의 지속적인 유치에도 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국가 경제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 이에 고흥군의회와 완도군의회 의원 일동은 고흥완도 해양관광도로 건설 사업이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11만 양 국민의 큰 뜻을 모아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해양관광 수요 창출, 영호남 접근성 개선 등으로 해양관광 거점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고흥완도 해양관광도로를 조속히 개통하라. 하나, 지역 균형 발전, 해양 영토 효율적 관리 등 종합적인 정책적 고려를 통해 우선 추진될 수 있도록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라. 하나, 시군 연결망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숙원 사업이자 주민들이 일상적으로 활용하는 생활권 도로 건설을 위한 국가 로드맵인 제6차 국도 국지도 건설 계획에 반영하라. 2023년 3월 17일 고흥군의회 완도군의회 의원 일동.
좀 가만히 계십시오, 의원님들은. 서로 이제
의원님 밑에도 좀 바꿔주십시오. 의원님 밑에도 예.
다른 사진이 이렇게.
밑에 보인가?
예, 밑에는 거의 안 보입니다.
잠깐만.